안녕하세요, 닥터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코입니다.
네, 오늘 자코님께서 오늘은 괜찮은 예금 상품 하나 소개시켜 주신다고요.
네, 제가 이때까지 계속 배당주, 뭐 이티에프 이런 것만 설명드렸는데 오늘은 찾아보니까 예금이 또 괜찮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예금, 파킹 통장 두 가지 기능을 섞어 놓은 상품입니다.
아, 두 가지 기- 어떤 거예요?
네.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에서 하는 사이다뱅크 복리 정기예금 무려 오 점 팔 퍼센트.
오 점 팔 퍼센트.
네, 오 점 팔 퍼센트짜리 금리입니다.
어, 괜찮네요. <laughs> 네, 오 점 팔 퍼센트의 다양한 장점을 가진 예금 상품 기대되는데요. 기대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이다뱅크 복리 정기예금이라고 들었는데 어떤 상품이죠?
네, 일단 세 가지를 요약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입 절차, 예금이지만 특이하게 월 복리를 준다는 점, 그리고 파킹 통장 기능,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본격적으로 상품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 네.
먼저 가입 절차는 뭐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시자, 하셔서 가입을 하는 건데 중요한 건 피씨로 하시면 안 됩니다. 모바일 앱을 다운받으셔야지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핸드폰으로만 가입이 가능하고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복리 정기예금 배너에서 바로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 회원가입 하시고 나서 바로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드폰으로만요? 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예금이지만 제가 보통 은행에서 예금 가입하시면 연 뭐 오 점 팔 퍼센트, 연 사 퍼센트, 뭐 연 삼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연간 이자이죠?
보통 보면 연간 이자입니다.
네.
근데 이 사이다뱅크는 특이하게 월 복리 이자를 줍니다.
어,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요?
엄청 좋죠. 괜찮죠. 음. 그래서 제가 특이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연 단리, 연 오 퍼센트짜리 이자와 월 복리 오 퍼센트짜리 이자 똑같은 금리지만 이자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그런 것까지 계산 한번 해드리고요.
네. 아, 다 설명해 주시나요?
네, 궁금하신 분들 월 복리 이자와 연 단리 이자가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비교되는 그리고 이자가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 뒤에서 계산을 해 놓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파킹 통장 기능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게 완전한 파킹 통장 기능은 아니에요. 그래서 유의할 점이 있으니까 끝까지 살펴봐 주세요.
네. 장점이 많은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상품 가입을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일단 중요한 부분만 핵심적으로 좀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저축 금액은 십만 원부터 무제한입니다.
무제한인가요?
네, 무제한.
와, 요즘 고금리 상품들은 한도가 있는 걸로 알고.
한도가 있지만 무제한입니다.
좋네요.
괜찮죠? 네. 그리고 우리가 파킹 통장 기능이 아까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파킹 통장은 수시 입출금이 되면서 금리가 우리가 혜택을 볼 수 있는 그걸 파킹 통장이라고 하는데 잠시 머물러도 그 이자를 주는 거.
그쵸.
근데 파킹 통장의 최대 기능은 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는 그 기능이잖아요.
그쵸.
네, 추가 납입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능이 일 회, 딱 일 회가 있습니다. 우리 만기 기간은 십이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자 지급 방식은 만기 지급을 하는데 월 복리 형식으로 이자가 계산되어 지급이 된다.
네.
비과세 저축으로도 가입할 수 있어요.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가입할 수 있는데, 비과세 종합저축이라고 말씀드리면 흔히 뭐 아이에스에이 계좌나 보험회사 상품 계좌 뭐 이렇게 많이들 떠올리시잖아요.
네.
근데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라는 거는 그런 계좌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라서 자격 요건을 충족하시는 분들만 가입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 노인이라든지 뭐 장애인, 유공자 뭐 이런 분들이 자격 요건이 된다면 내가 이것을 선택해서 가입을 할 수 있으니까 자격 요건 되시는 분들은 비과세 상품으로 가입할 수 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금자 보호는 저축은행이기 때문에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서두에서 금리가 아주 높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정확하게 금리와 이자 어떻게 되나요?
네. 금리와 이자 제가 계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금리 말씀드리면요. 십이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까지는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오 점 팔오 퍼센트, 삼십육 개월 만기를 채우시면 이것도 오 점 팔 퍼센트 줍니다. 기본금리가 여기 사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데 이 기본금리는 뭐냐? 우리가 급전이 살다가 필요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뭘 깨야 됩니까?
예금 적금 깨야죠.
예금적금 깨야 되잖아요.
네.
제일 손해가 없는 예금적금을 깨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돈을 많이 넣을 수 있는 목돈 예금 상품이기 때문에 돈을 또 많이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 중도 해지했을 때 그때 깨면 사 퍼센트.
어, 그래도 굉장히 높네요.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괜찮아서 제가 항상 뭐 투자만 얘기하다가 너무 상품이 괜찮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이 상품의 특이한 게 예금임에도 불구하고 아까 월 복리 이자를 계산해서 주신다고 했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좀 연간 예금 이자와 월 복리 이자 좀 헷갈리는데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보통 연 단리로 계산을 하잖아요.
네.
단리가 뭐냐면 일 년 만기를 채웠을 때 그 원금에 대해서 이자를 바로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 번 주는 거죠, 이자를.
그죠? 복리는 이자에 이자를 붙이는 거죠.
네.
원금과 이자에 여기다가 이자를 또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월 복리라는 거는 매월 이자를 계산해서 매월 계산된 원금과 이자에 대해서 또 이자를 붙인다.
맞습니다.
이걸 월마다 계산해서 월 복리 이자라고 합니다.
네. 네.
시중에 예금들 보면 오 점 팔 퍼센트 예금들 많잖아요.
네네.
오 점 팔 퍼센트 예금을 가입했을 때 단리 이자가 뭐 일억 가입하면 오 점 팔 퍼센트 괜-, 간단하잖아요.
오백팔십만 원. 네.
아주 계산이 아직 뭐 심플하면 계산기 쓸 것도 없습니다.
네네. 네. 네.
오백팔십만 원 이자.
네네.
근데 여기서 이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떼니까 실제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사백구십만 원 정도 된다.
네. 네.
근데 우리가 오 점 팔 퍼센트 월 복리 이자는 제가 엑셀표로 이렇게 계산을 좀 해놨습니다.
네.
해놓은 거를 보시게 되면 원금, 금리, 이자, 원리금 매 일 차월부터 십이 차월까지 계산을 해놨고요.
네.
매월 받는 이자가 이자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사십팔만 삼천 원, 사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사십팔만 팔천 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자가 증가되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이자에 이자가 붙어서 그렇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자가 월 복리로 계산했을 때 일억에 오 점 팔 퍼센트면 일 년 이자는 오백구십오만 원이다.
네. 네. 오백구십오만 원이다. 약간 높군요.
네, 그러면 십오만 원 차이니까 뭐 상당히 괜찮다.
네. 네, 네. 그쵸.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지금 뭐 백만 원씩 일 년 적금해가지고 일 퍼센트 이자면 한 육만 원 주나요?
뭐, 그 정도 되죠. 요즘에 금리, 금리가 더 많이 높아서.
나-, 많이 높으니까 뭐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의 적금 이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렇게 계산하면 굉장히 큰 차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세금을 떼고 계산을 해봤을 때 내가 찾을 수 있는 이자는 오백삼만 구천 원 정도 됩니다.
네. 네. 오백삼만 구천, 약 오백사만 원 정도 되는군요.
네. 그쵸.
네.
예, 그러니까 뭐 이자 소득세를 떼더라도 십사만 원 정도가 더 많다.
네.
네.
아니, 월 복리 이자를 주는 예금이라 이것도 굉장히 굉-, 예, 흥미롭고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보는데요.
흥미롭죠. 네.
여기에다 또 파킹 통장 기능까지 있다면서요?
네, 아까 전에 제가 앞에서 언급해드렸잖아요. 추가 납입 기능, 파킹 통장이 우리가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이잖아요.
네.
파킹 통장 기능. 일단 입금은 한 번 딱 됩니다. 한 번.
기간 중에 일 회. 네.
네, 일 회 딱 한 번 딱 되는 거고요.
네.
입금할 때 조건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억을 입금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일억 중에서 오십 퍼센트 한도로 입금이 가능한 거예요.
오십 퍼센트까지 추가 납입이 가능하다.
네네네. 그럼 오천만 원까지 추가적으로 입금이 가능하고, 이자는 당연히 입금된 순간부터 월복리로 계산이 되겠죠.
네. 네. 계산해. 네.
네, 그거 알아, 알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파킹 통장, 파킹 통장 기능 중에서 또 하나 더 있죠.
출금.
출금, 출금이 있죠.
네.
그럼 출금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출금 횟수는 일 회가 아니고 이 회입니다.
아, 출금은 두 번까지 가능하다.
네네. 두 번까지 가능한데 예금 잔액이 십만 원 이상 남아 있어야 되고요. 인출 시에 이것도 오십 퍼센트까지, 일억 있으면 오천만 원까지 인출을 가능하다.
네. 음. 그러면 남은 오천만 원에선 또 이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하겠네요.
네네네.
네.
그래서 출금을 할 때 어떻게 출금을 하는 거는 일부분을 해지를 하고 가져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중도 해지하면 기본금리 적용이 된다 했잖아요.
음.
그래서 기본금리 사 퍼센트가 적용돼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중도 해지 금리가 따로 있는 거군요.
네네, 그렇죠.
네. 이게 또 하나의 특이점이 있다면서요.
아, 이거 정말 제가 너무 충격을 먹은 특이점입니다.
아, 그 정도예요?
네.
뭔가요?
우리 요즘에 어떻습니까? 기준금리가?
아주 높죠. 계속 높아지죠.
계속 높아지죠.
예.
우리 이런 걱정을 했죠. 아, 예전에 가입했던 예금들 또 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오르면 어떻게? 네네.
이거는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요.
설마.
금리를
설마.
보장을 해줍니다.
정말요?
예. 근데 다 보장을 해주는 건 아니고 그 일 퍼센트 올릴 때 만약에 일 퍼센트 올랐다 기준금리가, 그러면 오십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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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도 금리가 오르는 걸 반영해 준다는 건 굉장히 획기적인데요.
그렇죠.
네.
어차피 우리가 뭐 중간에 해지를 하고 새로 가입을 하면 그 기간만큼의 손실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 기간의 손실을 좀 채워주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자코님 모시고 사이다뱅크의 정기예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진짜 사이다네요.
어, 시원한데요.
네.
고금리 오 점 팔 퍼센트의 고금리에 추가 납입 및 중도 인출도 가능하고요. 파킹 통장 기능도 있고 금리 보전 제도까지 있는 거는 정말 지금 나온 최근 나온 상품 중에서 가장 정말 시원한 예금 상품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금리가 높은 만큼 어, 많은 분들이 다양한 투자 수단과 뭐 임대료와 비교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다만 저축은행 상품이다 보니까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만 원리금 포함해서 예금자 보호가 된다라는 사실도 명심하셔서 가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